근데 이번에 상대 잘하는데 한 명 도저그 바이오 가야겠다. 바이오. 아, 메카 가야겠다. 저도테 나올 수도 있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원래 밤낮이 바뀌면 하루가 금방이 오긴 해. 어. 자고 일어나면 저녁이고, 자고 일어나면 저녁이고, 무한반복이거든. 아, 열두 시님이 좀 잘하는 사람이에요. 브레인님이라고, 딱 그, 옛날에 배틀태그 조커. 옥탈만 가는 사람. 근데 열두 시에 뭐 옥탈 안 가겠지. 열두 시에 뭐 설마 옥탈을 가나요? 네, 브레인. 옥탈 갈 수도 있어. 어, 빨리 줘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누로. 브레인 알잖아, 저기, 누구야. 김도령이. 어, 저더테네. 이거 쌍실드랑. 근데 나 이거 벙커 지어야 되는데, 투저그라, 씨. 에스씨비 좀 늦게 나왔다. 아, 배럭으로 막아야겠는데, 여기를. 씨. 야, 근데 열두 시에서도 옥타를 했네, 이 친구는. 지금 육육 나와야 되는데. 좀 늦게 나왔죠. 그 말은 즉시. 내가 볼 때 계속 여기다 라방에 해주면 오질 오질 합체해서 열두 시 올고, 올고 박는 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브레인 털렸어요. 상대편 에이스가 많이 당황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가죠. 지지 않죠, 항상. 아, 그래도 열두 시가 이렇게 뭔가 쉽게 죽어서 못해 보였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육, 칠 티어, 탈컨은 거의 칠, 팔 티어급이에요. 잘하는 잘하네. 이 시간에 오에이 중에 제일 잘하지 않을까? 일 등일 듯? 네. 빨리 죽어서 못해 보인 거지 못하는 친구는 아니었다. 네. 방심한 거죠. 뭔지 모르고. 근데 이거 원래 열두 시가 오버풀 안하고 구드론 하면은 막 여기 강제 때리고 여기 강제 때리고 했으면 어, 살렸을 수도 있는데 너무 안일하게 했네요. 그래도 이 시간에 어웨이 하는 애들 중엔 제일 잘할걸? 브레인이. 제가 그래도 혼자 늦게 하잖아. 가끔 까제님하고 하긴 하는데. 이럴 때는 옵저버 가야죠. 열두 시가 죽었고 우리가 지금 없잖아, 뮤탈이. 너무 위험한 시간. 아, 이거 세시 형님이 죽으면은 허씨가 또 원하는 장기전 나오는데. 네, 셋이 help 갔다가 어차피 이미 셋이는 help 가도 죽어. 빼빼빼빼. 이미 죽었잖아. 지금 마인도 많은데 괜히 help 갔다 먹히면 지금 본진에 포도 없는데 죽으러 가는 거지. 방금 괜히 저거 마인 진짜 제대로 밟아서 드라 녹았으면 이거 지금 다 이겨놓은 거 게임 터질 뻔했다.
아, 그 방금은 help를 가면 안 됐어요. 어차피 셋이는 help 가도 죽은, 죽은 목숨이라. 아까 괜히 help 갔다가 그 zealot 잃은 것 때문에 죽으면은 질 것 같은데 그냥 게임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허시 선수 허는 입고 pylon 같은 거 좁혀놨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 대 삼을 진다고요. 열두 시 제일 잘하는 유저를 죽였는데도 지금 이기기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시 죽으면 졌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긴 건데 이걸 똥을 싸나요?
연구 완료.
허시 선수 다 이겨놓은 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까 그 zealot을 네 개 버리고 한시 입고 좀 좁혀놨어요. 그 pylon 같은 거. 소모가 안 됐잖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셋시에서 형님이 빨리 죽어가지고. 그래서 현재 둘 중 한 명만 살면 이기는 게임이었는데 죽어서 못 이기겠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그 레이스인 거 몰랐는데 그냥 뭐 드랍 대비하려고 터렛 둘러쳤는데 씨. 레이스 존나 두들어가네. 아, 이건 저도 못 이깁니다. 일단 최선을 한번 다 해보긴 할 텐데. 네, 동방 애들은 노엘 매너 원래 안 해줍니다. 서방이면은 해주는데 열두 시 정도면 해주는데 노엘 매너 외병들은 원래 자비가 없어요. 아, 이거 열두 시 빨리 건물이라도 다 깨서 빨리 멀티 먹어야 돼. 아씨, 언제 깨? 아, 미리 깨놓고, 아, 나 이미 이겼다 생각하고, 씨. 나는 그냥 열두 시 냅둔 건데 열두 시 빨리 깨야 되네. 아니, 열두 시가 오히려 지금 도움이 되고 있는데? 씨. 크립 없어지려면 오래 걸리거든.
어, 이거 세 개 땄다. 드론도 근데 막 일 대일이면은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메카닉이긴 한데. 일 대일은 좀. 어, 근데 링 존나 많네, 씨. 야, 저글링이 존나 많은데? 뭐야. 저글링 한 세 부대 있는데? 버그냐? 저글링이 많기는 합니다. 근데 일곱 시 아마 드론 아까 한두 개 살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글링 네 부대 있네. 씨, 존나 많네.
부속 건물 완성.
일곱 시가 내가 볼 때 돈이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상대가 어떻게든 칠 살려서 이 대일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상대 근데 뭐가 존나 많긴 한데? 씨, 잔여 병력이 씨, 이렇게 많아. 근데 여기서 좀 이득 보면 모르긴 합니다.
연구 완료.
아, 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발. 씨발. 아, 저거 살면 힘들어 보이는데. 아, 잠깐만. 죽기 전에 팩 늘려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나 barrack 하나 더 있구나. 아, 나 barrack 하나인 줄 알았네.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얘, 야, 잠깐만, 얘 그 인구수가 없어가지고 드론 못 뽑아가지고 여기다 링 라, 꼬라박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맞죠? 맞는 것 같은데? 저글링 존나 많아서 씨, 인구수 없어서 링 못 뽑고 있었네. 아, 괜히 열어줬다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볼 땐 맞는 것 같아. 그 돈이 없어가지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불리한데? 씨.
말씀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입가이.
존나 많아 탱크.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아니, 왜 저한테 이런 어려운 난관을 주시고 간 건가요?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끝났습니다.
명령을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역으로 벡터 계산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제거 못했어요. 일곱 시 상대편.
본부 지시 바랍니다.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거 거의 이러면 죽은 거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대기 중.
여기 탱크 뺐을 것 같은데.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절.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근데 손 꼬이죠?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이랑 섞어찍어야 돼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근데 이걸 지나요.
안전띠 채우세요.
팩토리 하나 대 네 개였는데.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준비 끝났습니다. 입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어, 이거 못 나와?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갑니다. 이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 없는데? 뭐 멀티 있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없을 것 같은데? 아, 세 시에 있네요. 아, 나 골리앗 찍었지롱. 어, 영레이스는 조금 추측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어, 세 시에 몰래멀티가 있었네.
부속 건물 완성.
그치? 레이스 인정. 근데 나 골리앗 존나, 아니, 골리앗 찍고 있어. 레이스는 이제 공이업 골리앗에 존나 약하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작에 뽑았어요. 아, 근데 세 시에 멀티가 많았네. 어, 안 나갈만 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여기 저거 칭찬해야 될 거 뭔지 알아? 지금 자기 털렸다고 안 나가고 끝까지 저 링 한 마리로 어떻게든 일꾼 지금 견제하고 저거를 칭찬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마리 극단적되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업그레이드 완료.
안 되죠, 안 되죠.
허시슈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오자싸리 또조또조.
아, 우리 또 허시규님.